제35회 약의 날부터 국가기념일로 지정되었음을 엄숙히 선포합니다.
네, 손을 흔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자리는 1957년 제1회 약의날 기념식이 거행된 지 64년 만이자 2003년 약의날 기념식이 부활된 이후 18년 만에 약의 날이 국가기념일로 성격 지정되면서 처음 개최되는 행사입니다. 전문의약품은 공공재이다라는 슬로건을 통해 국민 건강의 필수적인 재화로서 국가와 사회의 의약품에 대한 역할과 책임을 다시금 일깨우고자 했던 약사회의 노력과 마음들이 모여서 약의 날이 약업인의 행사에서 국민의 행사로 발전할 수 있었다고 믿습니다.
1953년 약사법이 제정된 이래 약업계 여러분들의 끊임없는 노력으로 제약산업은 꾸준히 성장해왔습니다. 한편 감염병 팬데믹을 겪으면서 약업인의 역할도 새롭게 조명되었습니다. 공적 마스크의 공급 최일선에서 헌신하였던 약국과 약사분들, 그리고 공적 마스크 공급에 고생하신 유통관계자분들, 백신과 치료제 개발에 열과 성을 다하고 계신 제약 현장의 관계자 등 위기 시에 우리 약업인들이 보여준 사회기여가 발판이 되어 저는 오늘 법정기념일이 지정되는 성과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약의 날이 국가기념일로 지정된 것은 국민 건강을 지키는 사회 안전망이자 국가경제의 성장 동력으로 자리매김하라는 시대적 책무를 재확인시켜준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에 여기에 모이신 각 직능은 개발부터 생산, 유통, 사용에 이르기까지 더욱 무거운 책임감을 갖고 각자 맡은 바 본분에 충실해야 할 것입니다. 국민건강 증진이라는 소명의식을 바탕으로 우수하고 혁신적인 의약품을 개발 공급하는 제약 주권의 기반을 구축해야 하겠습니다.
코로나 팬데믹 속에서 약업인
기념일 지정이 되고 첫 행사,
이렇게 중요한 시기에 이렇게 중요한 산업을 제대로 발전시키는 것이 대한민국 정부의 역할이다. 정말로 중요한 역할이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오늘 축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 팬데믹 속에서 약업인 여러분들의 역할은 어둠 속에 한 줄기 빛과 같았습니다. 일선 현장에서의 원활한 공적 마스크 공급, 그리고 방역, 진단키트 판매, 또 백신 접종 과정 등에서 직업적 소명의식을 발휘해 주셔서 그야말로 약업인 여러분의 땀과 노력이 없었다면 대한민국의 이 방역 선진국 진입은 어려웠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기념일 지정이 되고 첫 행사인 약의날 행사여서 그 의미가 남다를 것 같습니다. 국가기념일 지정은 단순하게 하나의 그 행사의 의미를 더 뛰어넘어서 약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의 자부심과 긍지, 약업에 종사하는 것 자체가 단순한 전문직이나 생업의 문제가 아니라 대한민국 국민들 모두의 가장 소중한 공공재가 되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에 참으로 큰 쾌거라고 생각해 마지 않습니다.
대통령 문재인 축하드립니다. 대통령 문재인 축하드립니다. 국가기관 공무원 홍보 예유진 대통령 수상을 축하드립니다. 대통령 국민 중앙을 향해서 환하게 웃어주시기 바랍니다. 축하드립니다. 수상 감사합니다. 김대호 원 대표회장님께서 공개서를 장전해